시오니옹 프렌즈. 빠빠빠. 야. 음식. 빠져나갈래. 난 자연으로 가고 싶어. 난 졸려. 갑자기 우리 몸이, 아! 갑자기 내 몸도, 아! 어떻게 된 거지? 응? 우리 분명히, 집에 있었는데, 여긴 또 어디지? 여기에 공룡이 있어. 난 빠져나갈래. 자연은 이런 곳이 아니란 말이야. 도망갈래. 여기 틈 있다. 여기로 몸을 좀만 넣으면 낑낑낑낑 낑. 나 빠져나갈래. 그리고 나는 졸려. 아니, 근데 그때 여기는 탈출 못한다. 아, 하, 뚜시뚜시 양양 펀치. 그때 고양이가 나타나가지고 난 여기를 보고. 어떻게 된 거지? 장수풍뎅이는 장수풍뎅이가 공룡 한데 장수풍뎅이는 지금 올라와 있고, 그리고 얘는 아직도 이러고 있네요. 야, 너도 좀 움직여봐. 활동력. 자, 나무 위에 올라가 있고, 미끄럼틀 타는. 야! 여기는 죽지 않는 공간. 그때 한 로봇, 그때 로보트가 공룡들을 없앱니다. 오.
로봇은 이 세계를 파멸했습니다. 이로써 공룡들은 전부 다 멸종해버렸습니다. 이제 여기 남은 건 리더 탈출이 얌전히. 이 둘은, 이 셋은 어떻게 살아남을까요? 근데 카메라가 좀 무거워가지고. 자, 일단 카메라를 여기에다가 다음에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탈출하려고 하는데 그때 으아! 아, 리더 등에 올라탑니다. 엄청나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으아! 그때 칼고 으아! 으아! 떨어져. 아, 아, 저리 가. 으아! 아, 떨어져. 으아. 으아. 시간이 다 됐군. 너희들은 우린 좋다. 그 다음에 고양이 보스. 어디 나가시려고.
뭔가 내 머리 위에 있는데, 아닌가? 어? 아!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잡았다! 안 돼, 도망갔잖아! 안 돼. 으아, 꽝. 으아! 차, 얘네들이 좀 무서운 애들이야. 가야겠어. 하! 흐아! 그때 오토바이 타고 왔습니다. 휘! 몸통 박치기 할 수 있을까요? 진짜. 네. 오토바이를 획득하셨습니다. 오토바이 획득! 오! 아! 그렇다면 대신에 스포츠카로 바꿔줘야겠군요. 스포츠카. 휘! 안 되네. 응. 하! 내가 널 없애러 왔다. 어? 어이, 어이, 까! 네. 아, 나 좀 살려줘. 안 됐다, 도망가야겠어. 우후후, 너희들은 나만이 풀어줄 수 있지. 후후후후, 하하하하하하하. 그때 리더의 몸통 박치기! 가라, 리더 공격! 가라, 얌전히도 공격! 가라, 탈출 리더 공격! 아, 쿵. 깨물어버려! 알겠다. 너희들을 집으로 돌아가게 해주마. 그나저나 내 엉덩이 좀 깨물지 마. 으아. 응. 그만 좀 있어.
풀어줄게. 수리 수리 마수리. 야? 어? 뭐지? 응? 방금 내 꿈을 꿨나? 아직도 해롱해롱해. 아이고. 자, 통으로. 바이바이. 통으로 바이바이. 안녕. 시오디유.